산하 씨.
반갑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선 여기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산하 씨를 축하해 주시러 오셨는데요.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어, 이렇게 어, 솔로로 인사드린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솔로 윤산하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비가 내리라, 네, 내리고 좀 안 내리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인사가 <laughs> 뭔가 아직은 이게 입에 딱 붙지는 않은 느낌도 들고, 네, 하지만 정말 공들여서 많은 애정을 들여서 앨범을 가지고 오셨다고 이미 전해 들었는데요.
네, 좀 많이 어색합니다, 아직도.
오늘 그 모습을 여러분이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대가 참 새로울 것 같은데 팔 년 만에 이제 첫 솔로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서신 거고 쇼케이스를 하게 됐는데 소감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어, 좀 어떻게 생각하면 기다렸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좀 솔로를 어, 언젠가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그게 오늘이 될 줄 몰랐고 너무 네, 떨리고 네, 행복합니다. 그리고 제 목소리로 가득 담긴 앨범을 처음 내서 또 네, 저도 많이 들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팔 년 차의 아티스트지만 그동안에 멤버들과 함께 작업을 했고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이번은 좀 달랐습니다.
네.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 특별한 좀 각오 같은 게 생겼을 것 같은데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팀 활동했을 때 제가 막내다 보니까 좀 형들한테 기대고 좀 애교도 많이 부리는 막내였는데 이제 혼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조금 형들의 빈자리 조금 느꼈던 것 같고 어, 그 외에 한편으로는 성장한 부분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제대로 제 모습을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가, 어, 약간의 그 떨림과 함께 단단함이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기도 한데요.
감사합니다.
어, 아무래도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주고 힘을 쏟아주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우리 아티, 아, 아스트로 멤버들은 아티스트로서의 산하 씨의 출발을 어떻게 응원하고 무슨 말을 주셨는지도 궁금한데요.
어, 일단 멤버 형들이 전체적으로 축하한다는 말을 해줬고요. 또 제가 조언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좀 조언을 구하기도 했고 좀 노래들을 뭐 일 절 부분이 나왔으면 그 부분을 들려주면서 좀 어느 부분을 좀 고치면 좋을까 좀 코멘트도 많이 받아보고 네, 좀 앨범을 다 만들었을 때는 너무 고생했다.
음.
라고 또 말해주고 너무 힘이 되는 말들을 해줬습니다.
네. 앨범의 이야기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을 위해서 우리 산하 씨가 가지고 있는 마이크를 잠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에서 포토타임을 진행하겠고요. 준비되셨으면 정면부터 포즈 시작하겠습니다. 자, 산하 씨의 첫 솔로 미니 앨범 쇼케이스 함께 하고 계십니다. 정면을 향해 손 흔들어주고 계시는데요. 다양한 포즈 보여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번 앨범 DUSK를 상징하는 어떤 포즈가 있으실까요? 네, 중앙부터 DUSK를 상징하는 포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잠시 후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DUSK를 상징하는 포즈, 또 간단한 손인사도 한번 가볼까요? 어, 네, 오른쪽 먼저 <laughs> 가보겠습니다. 포즈 한 번당 각각 방향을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인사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손하트 차례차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얼굴 하트. 우리 산하 씨가 사랑스러운 포즈로 하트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예쁘게 사랑을 담아서 하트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굉장히 사랑스러운 포즈와 그렇지 못한 치명적인 표정. 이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역시 산하 씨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혹시 준비해놓은 포즈가 하나 더 있으실까요? 뭔가 오늘 의상이 이렇게 자체적으로 반사판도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이 예쁜 모습을 더욱더 담아야겠죠. 중앙에 계신 여러분께 어떤 포즈를 드리면 좋을까요? <laughs> 네, 역시 솔로로서의 어떤 어색함을 담은 잠신의 손, 잠시 손의 방황을 보셨고, 그다음엔 꽃받침이라고 할까요? 예쁜 산하 씨 얼굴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는 포즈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역시 얼굴 돋보이게 예쁘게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양한 매력을 볼 수 있었고요. 역시나 뭔가 <laughs> 이 시간이 조금 특별하고 또 처음이라서 더 어색하기도 했던 순간이었는데 맞나요?
네. 어, 조금 아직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좀 긴장이 풀리면 좀 나을까, 나, 나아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가 앉아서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나눠보면서 긴장을 풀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